미 증시 혼조세 보였습니다. 이제 장 초반에는 중국의 보복 관세에 대한 트럼프의 재보복 의지가 시장을 압박하면서 이제 하락하는 모습 보였는데, 이제 어, 관세에 대한 관세 유예에 대한 루머가 좀 증시를 크게 흔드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현재 기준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경부터 이제 트위터를 통해서 확산된 이런 루머가 좀 이제 씨엔비씨가 보도하면서 에스앤피가 이제 저점 대비 약 팔 퍼센트가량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이후 백악관이 이를 부정하면서 상승폭은 좀 반납하는 모습 보였는데, 다만 이제 이러한 좀 트럼프 풋 발생 시에 상승 여력을 확인한 시장 자체가 이제 좀 하방 경직성이 생긴 모습으로 좀, 어, 증시는 보합권 마감, 마감에 성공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금일 강세를 보인 섹터는 이제 컴스와 아이티가 좀 상승 마감하는 모습 보였는데, 어, 빅테크 중에서도 메타와 구글, 엔비디아 등의 중심으로 강한 반발 매수세가 등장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반면 이제 애플과 테슬라 등은 이제 아이비들의 티피 하향에 따른 부진을 이제 면치 못하는 모습 보였는데, 특히 이제 관세에 따른 공급망 영향과, 어, 좀 정치적인 영향에 따른 좀 불확실성을 경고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바로 종목 보시면은 이제 달러트리 같은 경우가 이제, 어, 씨티가 이제 달러트리와 달러 제너럴 같은 기업들을, 어, 무역 전쟁 속 다크호스라고 이제 언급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였는데, 어, 경쟁사 모두가 좀 가격 상승 압박에 좀 직면한 가운데 이러한 좀 저가 상품의 메리트가 좀 부각될 것이다라는 그런 논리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유에스 스틸 같은 경우에는, 어, 트럼프의 인수 재결, 재결정, 어, 검토를 시-, 지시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브로드컴은 이제 대규모 자사주 매입 발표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전략팀 In-Depth.
네, 저희 팀 <clears throat> 우혜영 연구원이랑 황산해 연구원이랑 콜라보로 이제 비미국 국가에 대한 분석 자료를 작성하기 시작했고요. 첫 번째 국가로는 인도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어, 파트는 크게 이제 경제, 채권, 이 증시로 나눠서 작성을 했고요. 어, 파트별로 간단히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우선 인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방대한 성장 잠재력을 기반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경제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이미 경제 규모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식민 모국인 이제 영국을 추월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 <clears throat> 문제는 인도 같은 경우는 이 질적 성장이 아니라 좀 비공식 경제가 여전히 경제 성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언젠가는 이 경제 성장의 한계점이 분명하다라는 것을 감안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러한 해, 그러한 한계점이 좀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새로운 성장 돌파구를 제시를 하고 질적 성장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제조업 육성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해야 되지만 어, 모디 총리가 십 년이 넘게 제조업 육성을 발표를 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성과는 좀 저조하고 있다. 또 이러한 상황에서 경제 성장률마저도 좀 피, 피크 아웃 우려가 좀 부상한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인도 정부는 이러한 고속 성장을 유지하고, 어, 또 제조업 발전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무엇보다도 인프라 투자가 뒷받침이 되어야 하는데, 어, 현재는 이제 미중 갈등이라든지 트럼프의 관세 정책 혹은 인도 내부적으로는 이 재정 부채 이러한 구조적인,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는 문제, 문제 때문에 소비와는 좀 양립이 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어, 인도의 경제 성장률이 좀 주춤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채권 파트에서는 어, 인도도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해서 유효하고, 어, 이제 내일 금리 결정을 앞두고 있는데 좀 인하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미 올해 이월에 인도 정부도 오 년 만에 금리를 인하를 단행을 했고, 또 현재 물가의 목-, 물가 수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부의 목표치에 부합했다는 점에서, 어, 내일 금리 인하가 추가, 추가적으로 인하될 수 있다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 연내 추가에 대해서는요, 어, 여전히 경제 성장률이 추가로 하향 조정된다든지 혹은, 어, 이 루피의 이 절하 속도가 어느 정도 완화될 필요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증시 파트에서는 <clears throat> 어, 기존의 인도의 증시를 뒷받침했던 이러한 높은 경제 성장률이 앞으로는 좀 주춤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value가 추가적으로 re-rating을 받기에는 좀 제한적이고 좀 상단은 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수가 아닌 업종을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기존의 이 주도주였던 이 양적 성장의 수-, 수혜주, 이러한 경기, 경기 소비재라든지 산업재보다는 앞으로는, 어, 이 새로운 이 질적 성장의 수혜주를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업종은 에너지, 유틸리티 이러한 것들과 또 금융, 마지막으로 아이티 이러한 업종을 좀, 어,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 페이지에 관련 이티에프들을 좀 작성을 해 놓았다라고 좀 정리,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기업 분석 항공.
네, 삼월 항공 수송 실적 데이터고요. 뭐 여느 때와 다름없이 여전히 계속해서 역대 최고 실적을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지금 저희 업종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당장의 호실적에 대한 추세보다는 앞으로의 어떤, 어, 걱정으로 조금은 sentiment가 많이 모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당장 일 분기 영업실적 역시도 topline 단에서는 그래도 나름대로 계속해서 조금 견조한 수준의 어떤 공급량을 지속을 했고 그만치 탑승률도 대단히 좀 견조했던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기대, 연초에 기대했던 것 대비해서는 일 분기가 생각보다 좀 아쉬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세 가지 정도 조금 배경을 두는데요. 첫 번째로는 환율이 계속 비싸고 공항 비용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항공사들의 영업 비용 단에서의 부담이 좀 커졌을 것이라는 거, 이에 더불어서 대한항공 아시아나의 합병 관련해 가지고 그 경쟁 우려가 큰 노선들, 특히 미주 쪽이 많아요. 에어프레미아가 여전히 마켓 쉐어가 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미주 쪽을 중심으로 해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십구 년도 대비 물가상승률 이상으로 운임을 올리지 말라는 시정조치안이 게시된 점이 있습니다. 요것 때문에 최근 들어서 미주 지역의 특가 항공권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내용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최근 들어서 항공사고가 계속해서 좀 잇따라 뭐 제주항공이나 에어부산 쪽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모객단에서 그리고 운임단에서 엘씨씨들로 하여금 어, 소비심리 위축이 조금 발생하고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일 분기 실적 레벨 자체는 topline 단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 있겠지만 결국은 이익단까지 내려갔을 때는 다소 좀 아쉬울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전통적인 비수기가 항공업종은 이 분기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주가 반등 여력은 조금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하반기 이후에 지금 항공유 가격이 팔십 불대 초반까지 빠져 있는 데다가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완화되는 구간에서 과거, 과거 탄핵 정국 때에도 가파르게 그 소비 sentiment, 저기 여행단에서의 소비 sentiment가 올라갔던 기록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나와주는 부분, 그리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합병에 대해서 실제로 어떤 시너지가 좀 본격화되는 부분들이 하반기 삼 분기 성수기 이후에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업종 전반적인 주가 흐름에 있어서 반등을 좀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롯데웰푸드,
롯데웰푸드 프리뷰 겸 인입 자료입니다. 그래서 웰푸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미국 관세 때문에 지금 식품업종이 전반적으로 어, 변동성이 많이 확대가 되고 있는 구간인데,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 좀 안정적으로 실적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웰푸드의 좀 미국 매출이 연간으로 한 이백억 정도 될 때 이게 비중으로 따지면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관세 영향은 어, 미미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참고로 이제 웰푸드 해외 매출 비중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그 중에서 한 인도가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러시아랑 카자흐스탄 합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추가로 <clears throat> 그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도 탄핵 관련된 좀 리스크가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어 좀 추가적인 경기 부양에 따른 이제 소비 심리 개선 기대감도 좀 유효한 상황이고요. 이제 웰푸드 같은 경우에도 좀 국내 비중이 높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좀 우호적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 분기 실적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매출액은 컨센서스 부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좀 그 대폭 하회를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깎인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코코아 가격이 많이 올랐던 부분 이제 투입 원가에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제 많이 깎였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올해부터 그 통상임금 이제 전환이 되면서 이제 전반적인 인건비가 상승했던 부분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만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최근에 이제 코코아 가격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제 하반기에는 이 부분이 반영이 되면서 수익성이 개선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상반기에 이제 국내랑 일부 해외 지역에서 가격 인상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빠르면 이 분기부터 반영이 되면서 올해는 어 실적 자체가 좀 상저하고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으로는 이제 매출액이랑 영업이익 둘 다 컨센서스 부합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발간은 어제 했었고요. 그 조금 이르긴 하지만 뭐 하반기나 올해 좀 중간 점검을 좀 다시 해봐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판단을 했고, 조금 이렇게 울퉁불퉁한 경로를 계속 가지 않을까. 그래서 작년에는 사실 금융주의 성과가 독보적이었고 시장을 보시는 것처럼 크게 상회를 했었고요. 순서는 이제 은행보험 증권 순서였고, 뭐 대표주들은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는데 올해는 조금 다른 양상으로 진행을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전략을 다시 좀 수립을 하고 포트를 점검하자라는 취지로 자료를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비해서는 확연히 좀 다른 양상이고, 어, 작년에 저조했던 섹터들, 그다음에 저조했던 기업들이 조금 키 맞추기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주가 상승 탄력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시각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업종별 선호도도 그대로 이제 유지를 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탑픽스도 이제 그대로긴 한데 보험은 여전히 가장 이제 투자 매력도가 낮다라고 판단을 하고 기존 디비손보에서 삼성화재로 이제 변경을 하고요. 좀 더 안전한 쪽으로 좀 도망가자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각각 보면은 이제 value up의 이벤트가 있긴 하지만 이 힘은 계속 조금 줄어들고 있고, 또 최근에 이제 이 관세 부정적인 대외 환경이 더 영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으로 주가를 당기는 힘이 작년과 달리 올해는 조금 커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은행, 보험 전부 다 이제 뭐 시장 비중 내지는 시장 비중을 조금 하회하는 정도의 어 이제 투자 의견을 추천을 드리고요. 증권은 상대적으로 이 금리 인하나 경기, 그다음에 뭐 유동성 여건 이런 걸 봤을 때 조금 리스크가 덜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증권, 은행, 보험 순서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은행이나 보험은 이 금리 인하에 따른 수익성 저하, 그다음에 건전성 부담 이런 것들 리스크 요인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증권의 포인트는 이제 뭐 부동산 피에프나 이제 해외 쪽 투자자산들의 리스크가 계속 좀 떨어진다고 하는 거고, 또 최근에 좀 긍정적인 이슈라고 볼 수 있는 게 뭐 대체거래소나 아니면 이제 신규 라이센스들을 계속 증권사들이 확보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들을 봤을 때는 증권은 뭐 수익성이나 실적이 크게 흔들릴 가능성은 좀 낮다. 물론 증시를 따라서 왔다 갔다는 하겠지만 또 금리 인하의 속도를 뭐 조금 더 당기는 형태로 방향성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유동성 여건은 지속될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수익성 대비 알오이 대비 피비알이 제일 싼 한투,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좀 주가를 많이 조정받았던 키움. 참고로 키움의 최근 뭐 전산 오류 이슈는 저는 조금 일시적일 거다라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뭐 세미나 통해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